해가 뜨고 따뜻한 기운이 들어올 것이다.
음.
그동안에 힘들었던 것들은 이제 잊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용기를 내시고 용기만 잃지 않으신다고 하면은 이분들 운때는 꽤 괜찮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포천 백호암의 수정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또 2024 갑진년 하반기 우리 개띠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하반기 개띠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개띠분들 성향이나 성격 특징 한번 또 먼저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우직하면서 그리고 이제 의협심도 있고, 그리고 이분들은 이제 그거죠.
음. 음.
이 한 번 인연을 맺으면 쉽게 저버리지 않아요.
음. 음.
예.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세요.
아.
예, 그러니까는 이게 있잖아요. 친구를 사귀어도 오랜 기간 이게 사귀는 친구들.
음.
예. 요런 식으로 이분들은 이제 쉽게 쉽게 인연을 쉽게 쉽게 생각하지 않는다. 예, 한 번 맺은 인연은 웬만하면은 거의 이제 같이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기운이 있다.
음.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네.
좀 그러면은 한번 마음을 주면은 정말 다 주시는 분들이 우리 개띠분들인가 보네요.
그렇죠.
음.
개띠분들이 마음을 쉽게 여는 거는 아니지만 한번 마음을 열면 이게 딱 부드럽게 이제 포용하고 감싸주는 그런 기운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런 기운이 있고, 그런데다가 또 이 한번 성격을 한번 건드리면 되게 무서워요.
음.
불 같은 성격도 가지고 계시고 좀 상반된 성격이 또 있죠.
음. 아.
예, 온화하면서도 불 같고 딱 저돌적이면서도 약간의 그런 이제 좀, 예, 좀 부드러운 면을 또 가지고 계시고, 예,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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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러면 반대로 선생님, 우리 이렇게 개띠분들이 또 한번 마음을 다 주시고 정말 내 모든 걸 다 이렇게 주시는 분들이라면은 반대로 이렇게 좀 배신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살아가면서 좀 많이 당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음.
이 믿은 사람을 좀 잘 믿어요.
음.
예, 잘 믿고 잘 설마 이게 원래 내가 가지고 있는 성향을 바탕으로 상대방을 바라본단 말이에요.
음. 음.
이분들이 의협심이 있다고 했죠.
음.
그리고 잘 이제 이게 성격적으로 누구를 잘 배신하고 이러는 게 아닌데 오히려 자기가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솔직히 나를 배신할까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는 상대적인 거죠.
음.
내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상대방도 그렇지 않다. 근데 그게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음.
예, 많이 이제 뒤통수도 많이 당하셨을 거고 배신감도 많이 느끼셨을 거고 그런 아픔을 좀 많이 가지고 계셨을 것이다.
음. 음. 음.
예, 그렇게 보여지기는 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올해 중요한 게 올해 용띠 해의 운세잖아요. 하반기 운세잖아요.
네.
하반기 운세가 뭐 아주 나쁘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는 아니지만 골치 아픈 일들은 생길 것이다.
아.
아니면 그 상반기에 해결하지 못한 일들이 하반까지 이어질 수는 있어요.
음.
근데 상반기에 해결했다. 그러면 하반기에 새로운 기운이 들어와서 머리가 맑아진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상반기 때 그 골치 아픈 일들을 끌어내지 못하고 계속 이어져 간다.
음. 네.
그럴 경우에는 여전히 그 기운이 하반에도 와요.
예, 그래서 머리가 아프고 좀 힘든 생활 그런 상황이 계속 연출이 될 수도 있을 거다라는 말씀을 좀 조심스럽게 하는 거예요.
음.
예, 이제 올해 힘들었는데 또 더 힘들어?
음.
이게 아니라 해결하지 못한 일들을 끌고 갈 경우에는 그게 이제 더 힘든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네. 아. 아.
이거를 올해 다 끊어내시는 게 좋아요.
어.
어떤 소송건이나 이게 관재가 보이기 때문에 소송이라든가 뭐 시끄러운 이런 이제 마찰들이 제가 보인단 말이에요.
네.
이런 것들을 올해 웬만하면은 거의 이제 마무리를 짓는 그런 이제 수순을 밟으시는 게 내년 들어오는 운때가 괜찮아서 내년 들어오는 운기를 이렇게 받을 수가 있어요.
음.
근데 해결 못할 경우에는 하반기에도 여전히 골치 아프고 조금 힘든 상황들, 예, 다툼이 계속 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있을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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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괜찮다. 이제 만약에 이제 뭐 해결이 다 봤다.
음.
내가 이제 사람 인간관계라든가 아니면 업무적인 거라든가 이걸 다 해결을 받다 그러면 그 뒤에 들어오는 운기는 꽤 괜찮은 운기가 들어오는 거예요.
음. 음.
새로운 운기가 들어오는 거예요. 새로운 운기.
음. 어.
왜냐면 해결하지 못한 걸 계속 끌고 가면서 새로운 운기를 받으려고 하면 이게 마찰이 생겨요.
네.
그러면서 더 복잡해진 상황이 생긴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는 해결해야 될 거를 빨리 해결하시고 아니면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마무리를 딱 지으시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야지만 더 좋게 내 운기를 받아들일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 오케이.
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상반기에 나한테 속을 썩였던 일들이 있다면은 그것을 또 정리해야 또 새로운 운기가 들어올 수 있으니 빠르게 그런 것들이 있다면 좀 정리를 하는 게 좋겠네요, 선생님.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분들 하반기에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이런 것들을 빨리 정리한다면 좀 기대해봐도 좋은 것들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단은 운기가 바뀐다 그러면은 나하고 인연돼 있는 그런 모든 것들, 뭐 한 물건이 됐든 사람이 됐든 아니면 그 터가 됐든 무엇이 됐든 이 기운이 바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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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리를 했을 경우에 기운이 바뀌면서 새롭게 내가 이사를 간다 아니면 자리 이동을 한다라고 했을 경우에 그 마음가짐, 그 주변 환경도 바뀌잖아요.
음. 음. 음.
어쨌든 간에 모든 이런 바뀌는 이 환경들이 좋은 쪽으로 내가 정리를 했을 경우 좋은 쪽으로 바뀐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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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그렇군요. 어떻게 보면은 되게 중요한 시기인 것 같아요. 이 시기에 내가
중요한 시기죠. 그러니까 상반하고 하반하고 이분들은 좋을 때는 진짜 확 좋아요.
음. 음.
근데 나쁠 때는 진짜 힘들어.
음.
힘들게 힘들게 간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이 힘들지만 말씀드렸듯이 어느 정도 손해는 감수를 해야 된다.
음. 음.
예, 어느 정도 손해를 감수를 하고 이게 딱 저버릴 거는 딱 저버리고 그래야지만 되는데 이게 미련 때문에 이 미련이 남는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사람도 그렇고 모두 그렇고 미련 때문에 이걸 끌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쵸.
어떻게 보면은 개인 욕심인 거죠.
음. 음.
근데 이 욕심을 좀 버려주시면 더 좋은 운기가 들어온다.
음. 음.
하반기에는 들어오는 운기가 깨끗하고 맑으니까 그 운기를 받아들이시면 사업적인 면도 그렇고 꽤 괜찮은 그런 네, 그 기로에 서게 되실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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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오케이, 어떤 건지 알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또 부탁드릴게요.
우리 이제 개띠분들 보면은 예, 성격적으로 극명한 차이가 있어요.
음, 음,
예, 좋을 때는 확 좋고 싫을 때는 확 싫고 이게 표현의 정도의 차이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분들의 그 감정 변화가 확실히 보여요.
음, 음, 음,
예, 좋을 때는 이렇다 저렇다 이게 감정 변화가 확실히 보이는데 이게 맑아서 그래요.
음, 음,
이분들이 감정 표현이 되게 솔직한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음,
이 솔직한 감정으로 무슨 일을 하시든 간에 이게 딱 추진하시다 보면은 뭐 성격 바꿀 필요는 없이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추진하고 이 직진으로 이렇게 가신다 그러면 꽤 괜찮은 기운이 들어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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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해 힘들었던 거 다 털쳐내시고 올 하반기에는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고 지금 바깥에 슬슬 해가 뜨고 있듯이 해가 뜨고 따뜻한 기운이 들어올 것이다.
음,
그동안에 힘들었던 것들은 이제 잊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용기를 내시고 용기만 잃지 않으신다고 하면은 이분들 운때는 꽤 괜찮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요 정도까지 말씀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